자, 통상 이제 비율, 전체 수량 전체를 얘기하는 게 아니라 수량이 아니고 전체에서 얼만큼 차지하냐. 예를 들면은 이제 전체 학생이 이제 50명이 있는데 뭐 그 중에 4명이 안경을 쓰고 있으면 안경 쓴 사람의 비율, 전체에서 안경 쓴 사람이 차지하고 있는 양. 요 관계를 나타내는데, 통상 보면 이 전체를 100%로 봤을 때 직사각형의 면적으로 나타내면 띠그래프, 그 다음에 원의 면적, 이제 부채꼴이 되겠죠, 그죠? 쪼개면. 그랬을 때는 이제 원그래프 이렇게 부르는 거예요. 전체 항목의 비율, 전체 중에 이 각 항목인데, 각 항목, 뭐 예를 들면 빨간색, 뭐 파란색, 노란색, 뭐 빨간색 좋아하는 사람이 뭐 45%, 뭐 파란색 좋아하는 사람이 뭐 30%, 이런 식으로 각 비율을 나눴을 때 전체에서 차지하고 있는 양이에요. 차지하고 있는 양. 우리도 보면은 형하고 이렇게 동생 있잖아요. 형하고 동생. 그럼 이거 띠그래프라고 생각하지 말고 소파라고 생각해봐. 소파. 소파에서 보면은 이제 보통 누가 이렇게 하고 있어요? 형이 이렇게 다리를 꼬고 턱도 이렇게 괴고, 그리고 이제 리모컨 똑딱똑딱 이렇게 싸운다. 동생은 어떻게 해요? 쪼그려 앉아 있는 거예요. 쪼그려. 동생은 쪼그려 앉아 있는 거예요. 그럼 전체에서 보면 동생이 집에서 센 거야? 아니면 형이 더 센 거야? 형이. 이 면적을 보니까 대략 여기를 이제 80%, 여기를 이제 20% 그러면은 집안에서 이제 영향력이 형이 이제 80%가 된다고. 동생이 20%. 이거를 직사각형의 면적으로 나타낸 게 바로 띠그래프가 된 거야. 띠그래프. 띠그래프. 아, 형이 80, 동생 20, 동생 20. 집안에도 보면은 아빠가 센지 엄마가 센지 보면은 주말에 보면 알 수 있어요. 주말에 보면. 주말에 보니까 아빠, 엄마 갔더니 방에서 예를 들어서 이제 아빠가 이렇게 이렇게 있고 엄마가 이제 여기 보면 이렇게 있다. 그럼 누가 더 힘이 센 거야? 엄마가 훨씬 힘이 센 거지. 엄마가. 엄마가 지금 전체 면적 80%를 차지하는데 집에서도 영향력이 80%라는 뜻이야. 아빠는 이렇게 쭈구리처럼 이렇게 있으면은 20% 이렇게 돼요. 20%. 20%. 이렇게 직사각형의 면적을 나타내면 이걸 띠그래프 이런 거야. 띠그래프. 물론 선생님 집은 아니에요. 선생님 집은 이렇게 하지 않아. 선생님 집은 이제 제가 이제 한 여기쯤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선생님 와이프는 훌륭하신 분이에요. 훌륭하신 분. 훌륭하신 분.
이렇게 해서 계십니다. 저는 80%보다, 80%가 아니지. 20%도 안 돼, 20%. 20%. 20%. 이럴 때는 이제 기타라고 표시해요. 기타. 저는 기타 등등이에요. 기타 등등. 기타 등등 0.0000. 이렇게 표시하기도 한다. 그리고 예를 들어서, 자, 빨간색을 좋아하는 사람, 빨간색인데 예를 들면 이런 거야. 전체 학생. 여기다 써있네. 전체 학생이 예를 들어서 50명이에요. 50명. 50명인데 빨간색을 좋아하는 사람이 30명 이렇게 되면은 이 친구는 뭐 간단히 얘기해서 50분의 30을 의미하겠죠. 30. 근데 표시할 때 보면 이걸 백분율로 쓴다고. 백분율. 백분율. 그러니까 퍼센트니까 여기다 곱하기 100을 해주는 거야. 곱하기 100. 그럼 얘는 60% 이렇게 되죠. 60%. 60%를 띠그래프로 나타내면 어떻게 되는 거냐? 이런 직사각형에다 전체 면적의 60%. 여기가 빨간색, 빨간색, 빨강. 표시를 60%, 60%. 예를 들어서 노란색이다, 노란색. 노란색이 전체 15명이라 그러면 얘도 마찬가지야. 50분의 15만큼을 차지하겠지, 그지? 근데 이제 100%로 나타내, 퍼센트, 백분율, 백분율, 잘못 말했어요. 백분율로 나타내는 거니까 곱하기 100을 해서 30% 이렇게 표시한다고. 30%. 그럼 전체 이 면적, 이 노란색이 차지하고 있는 게 30%예요. 이렇게 표시한다. 만약에 초록색 45에다 그럼 5명 남았네. 초록색이 다시 5명이다. 그러면 얘도 마찬가지. 50분의 5 이렇게 되고 곱하기 100 전체의 10%. 그럼 초록색 나머지 이 부분이 초록 10%. 초록 10%. 이해되겠어요? 직사각형의 면적으로 나타내면 이걸 띠그래프라 그래요. 그럼 마찬가지로 빨간색 60% 그러면 절반 좀 살짝 넘겠죠, 이게 전체 보면. 그럼 여기 이제 빨간색이 있고 60%. 노란색은 30%. 초록색은 10%.
대략 요런 느낌이에요. 요런 느낌. 근데 여러분이 푸는 문제들은 여기에 다 이렇게 눈금이 그려져 있을 거예요. 눈금이. 그 눈금을 세보시면 돼. 예를 들면 봐봐요. 예를 들면 예를 드는 거야. 전체 눈금이 20개라 그러면 한 칸에 5%가 되지. 한 칸에 5%. 그러면 표시가 한 4분의 1 정도에 하나, 둘, 여기쯤 한 3개, 4개, 5개 이렇게 됩니다. 그럼 전체 여기 보면은 이게 하나에 5%, 이게 5%. 그럼 만약에 10%를 표시하고 싶으면 눈금 2개를 표시하시면 돼요. 30%를 표시하고 싶으면 눈금 6개를 가면 되겠지. 이런 식으로 눈금이 다 그려져 있을 거예요. 그럼 눈금 해서 여러분이 면적 정해서 부채꼴로 표시하면 원그래프, 직사각형의 넓이로 표시하면 띠그래프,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겠어요.